자, 어, 여기는 이십구 번으로 돼 있는데 한 문제, 그러니까 현, 현행 어법에서는 이제 이십구 번이 아니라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찾는 문제는 삼십 번 문제라는 거 알았어요? 현행 수능에서는. 자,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 문제 풀기에 앞서서 일단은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에서 답이 절대로 되지 않는 게 몇 번이었다?
일 번.
일 번이었다. 그러면 일 번 단어는 이 글의 흐름에 힌트를 주는 어휘다 라고 생각하고 이 글의 흐름을 파악하면 되더라. 그거에 맞게끔. 자, 그러면은 살펴볼게요. 일단 화면을 좀 더 올려보자. 문제를 봤으니까. 자, 들어갈게요. 자, some pro... 자, 봐봐. 그리고 어휘도 설명할 건데 그림은 나중에 그려. 어? 너 진짜 나. 어? 자, some prominent journalists, 몇몇 prominent. 여러분 prominent가 어떤 뜻이죠? 어? prominent. 지난번 그 저기 일 회 기출 풀이할 때도 이천십육 년 놓고 풀이할 때도 내가 prominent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이 단어랑 바꿔 쓴 단어까지 좀 이따 할게요. 좀 이따 일단 내용부터 파악해야 되니까. 자, 일단 몇몇 저명하고 노- 어, 유명한 언론인들은 자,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말을 합니다. Archaeologists, 고고학자들이. 됐어요? Archaeologist가 누구라고요? 네, 고고학자들이 should work, 일을 해야만 한다라고.
고고학자.
With treasure hunters. Treasure가 뭐야, 여러분들? 보물. 헌터가 뭐야? 사냥꾼. 이거를 의역할 생각 하지 마. 그냥 보물 사냥꾼들과 일을 해야만 한대. 그 이유는 바로 because 이하 때문에. 자, 잘 봐봐, 얘들아. 그러면은 archaeologists should we, uh, work with treasure hunters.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결과야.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그럼 because 이하가 원인이지. 그러니까 왜 협력을 해야 된다고? 결과가 중요한 것보다는 인과관계에서 결과가 앞에 있고 원인이 뒤에 있으면 원인이 더 중요한 거고 원인이 앞에 있고 결과가 뒤에 있으면 결과가 더 중요한 거야. 인과관계에서는. 그러니까 앞뒤가 순서가 바뀌었다고 해서 인과관계가 성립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결과와 원인이 있으면 다 둘 다 인과관계인데 뒤에 있는 후자가 더 중요한 거라고. 알았어? 그게 포인트야. 자, treasure hunters, 보물 사냥꾼들은 have accumulate, accumulate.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단어 쓰이는데 수능 필수 단어. accumulate는 축적하다, 모으다 이런 개념이야. 자, 축적해 왔다는 거야. 축적해 왔, 축적을 해왔는데 valuable historical artifacts, 아주 가치 있는 역사적인 유물들을. artifact 하면 뭐야? 유물을 말하는 거야.
관계대명사 that 이하가 꾸며주는 can reveal, 드러낼 수 있는 바로 많은 것을 the past, about the past, 과거에 대한. 됐나요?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이 원인 때문이더라도 보물 허- 어, 사냥꾼들과 협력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누구들이다? 고고학자들이래. 됐나요? 자, but 하지만 선생님 뭐 했지? 우리 지금 어법하는 거 아니지? 역접 관계를 나타내는 연결사인 but이 나오니까 별표를 쳤어. 알았니? <coughs> 역접 관계를 나타내는 연결사는 내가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역접 관계를 나타내는 연결사 그 다음 내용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반전이니까 내용 반전. <coughs> 자, 이러한 고고학자들이 are not asked to. 자, be asked to. 내가 좀 이따 하겠지만 얘들아. 자, 요구되지는 않습니다. Cooperate with, 협력하도록. Tomb robbers. 얘들아, tomb이 뭐야? 무덤이지. Robber는 뭐 하는 사람이야? 도둑질하는 사람이야. 이것도 그냥 의역하지 마. 니네가 알고 단어 그 뜻 그대로 가면 돼. 그냥 무덤을 도둑질하는 사람. 그러니까 상상을 해봐. 무덤이 있는데 그걸 도둑질을 한대. 그냥 그걸 왜 하지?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 그냥 얘네들과는 협력을 하도록 요구되지는 않는데. 됐어요? 얘네들에 대한 보충하면 그런데 얘네들도 또한 have, 가집니다. Valuable historical artifact, 아주 귀중하고 가치 있는 역사적인 유물들을. 그럼 뭐야? Tomb robber들도 도움이 된다는 거네. 내 말 이해가나요? The quest for profit, for profit, for profit. 어떤 수익, 이익을 위한 추구. 그리고 the search for knowledge, 지식을 위한 탐색. 이 두 가지가 cannot coexist, 공존할 수는 없다. In archaeology, 고고학에서는 because of, 뭐 때문에? The time factor, 시간이라는 요인 때문에. 자, 이 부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왜? 일 번이 나왔으니까, 단어가 나왔으니까. 근데 time이라는 단어는 무조건 맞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 몰라. 시간이라는 요소, 시간이라는 요인, 이것 때문에 공존할 수는 없대. 그게 바로 뭐냐면 일단은 수익을 생각하는 것. 됐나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단순히 지식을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지식도 생각하면서 수익까지 생각한다? 이 두 가지는 서로 공존할 수가 없대. 어느 학문에서는. 고고학이라는 학문에서는. 근데 그 이유의 가장 큰 이유는 뭐다? 시간이라는 어떤 요소 때문에, 요인 때문에. 됐나요? 자, rather, incredibly. 얘들아, rather가 뭐야? 얘가 단독으로 쓰면 오히려, 그러기보다는. incredibly는 뭐야? 놀라울 정도로 이 말이죠. 됐어요? 있는 그대로 해석해. 이거 숙어로 암기할 필요가 없어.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돼. 단어 뜻 그대로. 알았어요?
반드시 외워야 될 숙어가 있는가 하면 굳이 외울 필요 없는 숙어도 있다는 얘기야. 자, 오히려 있잖아. 놀라울 정도로 one archaeologist, 자, 한 고고학자, employed, 자, employed, 자, 이 규칙동사 ed죠. 보세요. 그럼 얘는 정동사도 될 수 있고 뭐도 될 수 있어. 피피형이 과거분사도 될 수 있겠지. 근데 얘가 만약에 정동사였다면 employ는 고용하다, 활용하다, 이용하다라는 타동사거든요. 그럼 얘가 지금 능동으로 쓰인 거잖아. 정동사였다면 과거형이니까. 근데 뒤에 목적어가 없어. 뒤에가 지금 전명으로 돼 있어. 그럼 얘는 정동사로 쓰인 게 아니야. 당연히 피피인 과거분사로 쓰여서 앞에 있는 명사인 one archaeologist 얘를 꾸며주는 거라고요. 이런 게 문법을 통한 독해야. 알았나요? 놀라울 정도로 오히려 한 고고학자, 바로 이용되는, 활용되는, 고용되는 by treasure hunting, 보물 사냥, 보물 사냥 회사에 의해서. 됐나요? 그리고 이 firm이라는 단어 잘 들으세요. 이 firm이라는 단어는 명사로서는 회사지만, 알겠나? firm이라는 단어가 형용사로도 쓰여요. 확고한, 단단한. 알았어, 얘들아? 확고한, 굳건한, 단단한 이런 개념이 firm이야. 보물사냥 회사에 의해서 고용된 바로 한 고고학자가 다음과 같이 말을 하더라. 거기 들어봐. 고고학자가 일반인이야, 전문가야?
전문가.
어, 전문가가 말을 한대. 집중해야지. 전문가가 말을 하는 거니까. 내 말 이해가요? 자, 뭐라고 했냐면 as long as, 이거 좀 이따 할 겁니다. 자, 미리 써놔야 되겠다. 아까 뭐 한다 그랬어, 내가?
음.
Prominent. 오늘이 아니었나? 내가 뭐 수업 시간에 뭐가 다른 날 했는데. 그 다음에 ask 동사 특성. 그 다음에 지금 뭐 나왔지, 얘들아?
네,
어, as long as. 자, 써놓고요. 자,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라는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얘들아. 자, as long as, as long as 고고학자들이 are given. 자, 고고학자들이 어, 드디어 수동태 나왔네. 야, 사형식의 롤모델, 롤 모델 동사, give 동사의 수동태가 나왔어. 내가 give 동사는 뭐가 중요하다 그랬지, 얘들아? give 동사는 어, 수동태였을 때가 되게 중요한 거야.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은. 자, 일단은 이 고고학자가 받은 거예요. 뭐를? six months, 육 개월을 to study, 연구하도록. 바로 shipwreck. 얘들아, shipwreck이 난파야, 난파. 난파선. 응? 근데 shipwrecked니까 뭐야? 난파된. 됐어요? 부서진 난파된 artifact, 유물을 연구하기 위해서. 언제? Before they are sold. 그 유물, 그 유물들이 팔리기 전에. 됐어, 얘들아? 난파된 유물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부여받는 한. 됐어요? 부여받는 한. No historical knowledge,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is found, 발견되지는 않는다. 아직은 몰라요.
알았어? 근데 이상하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받는 한, 연구하도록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받는 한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발견되지는 않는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내 말 이해가? 그걸 아직 모르는 거야. 자, 근데 뒤에 내용을 보면은 나와요. 그거를 이렇게 푸는 거야. 자, 화면 좀 올릴게요. 계속 집중해야 되더라. 그리고 잘 들으세요. 어휘 파트 문제는 답이 나오면 그 다음부터 계속 할 필요가 없어요. 이해가요? 자, 어 그래? 육 개월 시간을 부여받았어? 연구하기 위해서? 어 그런 한, 어 그렇게 부여받았어. 그런 조건인 한 어떠한 역사적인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발견되지는 않는다? 아니, 육 개월 시간 동안 연구를 했는데 어떠한 역사적인 사건도 발견되지 않는다? 그럼 왜 해? 좀 뭔가 아이러니한 건 있어. 근데 결정타는 여기서 나와. On the contrary. On the contrary. 그래서 내가 항상 얘들아 역접 관계를 나타내는 연결사. 자, 여러분들 on the contrary. 알았어 얘들아? 또 by contrast, in contrast. 이거는 보통 두 개의 대상이 있을 때, 두 개의 대상이 있을 때 하나가 그래, 그와는 반대로 얘는 이래. 알았어? 근데 but이나 however는 전체와 전체, 앞문장과 뒷문장을 완전 뒤바꿔버리는 역접이라고 한다면 on the contrary는 바로 앞에 거와의 정반대. 근데 크게 구분하는 건 없어. 공통점은 둘 다 역접이라는 거야. 내 말 이해가? 봐. 그와는 반대로, 그와는 반대로 고고학자들과 조수들이 from the 아이엔에이. 이거 해석하는 사람 바보 소리 듣는 거야, 얘들아. 알았어? 물론 institute 뭐 기관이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엔에이로부터의 고고학자들과 보조들이 조수들이 바로 필요로 했다. More than a decade of year round, year round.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십 년, 그러니까 십 년 내내 이상을 필요로 했습니다. 됐나요? 뭐 하기 전에 before they could even 그들이 심지어는 catalog, 여기서 카탈로그, 카탈로그 알죠? 그러면 카탈로그가 여기서는 뭐로 쓰인 거예요? 조동사 다음에 있으니까 동사로 쓰였네요. 그럼 목록화 하는 거예요. 카탈로그화, 카랄로그, 카탈로그화하다 해도 상관없어요. 뭔가 책을 만든다는 거잖아요. 그죠? 뭐를? All the find 모든 발견물들을 from an eleventh century 에이디 wreck 십일 세기 에이디는 얘들아 서기, 비씨는 뭐야? Before Christ라고 기원전. 그러니까 서기 십일 세기의 wreck, wreck 아까 난파였지 얘들아? 자, 명사 다음에 뭐 나왔어요? They 주 플러스 동사, 주동사 나왔어요. 그럼 이 사이에는 뭐가 생략돼 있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됐나요?
자, 그들이 발굴을 이미 했었던 서기 십일 세기의 난파로부터, 난파선으로부터 바로 뭐야? 했던 모든 발견물들을 심지어는 카탈로그화 할 수 있기 전에 이 뭐야 그 십 년이라는 연구 내내 그, 그 이상을 필요로 했던 것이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발견했어요. 십 년 내내 계속 해온 거예요. 시간이 더 길었죠. 이와는 반대로 얘는 이런 시간을 필요로 했대. 그러면 위에는 뭐였었어요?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주어졌대. 그러면은 이렇게 된 조건에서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발견될 수가 없었다? 그 내가 아까 말했잖아. 좀 뭐 이상하지 않나? 그 발견, 발견될 수가 없는데 육 개월 동안 뭐에 그걸 줘? 연구를 왜 해? 그러니까 얘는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얘는 그 이상이 더 걸렸다는 얘기잖아. 알겠어? 얘가 잘못된 거잖아. 얘가. 여기서 끝난 거라고. 그게 아니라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놓, 잃어버려지는 것은 없다. 됐어 얘들아? 발견될 수 없는 것은 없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내 말 이해가? 그래서 find, find가 찾다, 발견하다면 잃어버리다가 뭐야? lose지. 그러니까 is lost 이러면 되는 거죠. 이럴 때는. 내 말 이해가요? 됐어요? 자, 여기서 잠깐 얘들아. 지금 답이 몇 번으로 나왔어? 이 번으로 나왔어. 자, 정리할게요. 하- 어, 어휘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거 찾는 문제에서, 잘 들으세요. 찾는 문제에서 선택지가 거의 대부분 삼, 사, 오에 편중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답이 거의 사 번과 오 번으로 편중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얘들아, 이 번이 답이 되는 경우도 있어. 근데 이 번이 답이 되는 경우는 아주 명확하게 나타날 때야 라고 말을 했어. 내 말 이해가? 지금과 같이. 말이 안 되잖아. 다시 한번 들어갈까 얘들아? 뭐였어 조건이? 아니, 고고학자들이 육 개월의 시간이 주어지는 한 뭘 하려고? 아, 난파선이 있대. 난파된 유물을 연구하기 위해서. 된다 얘들아? 팔리기 전에 팔리기 전에 연구하기 위해서 육 개월 시간이 주어지면 얘네가 되게 노력할 거 아니야. 근데 주어지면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발견될 수는 없다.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내 말 이해가? 이렇게 된다면 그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놓쳐져서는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는 없다. 잃어버려져, 잃어버려, 잃어버려지는 경우는 없다. 잃어버려지지는 않는다. 이와는 반대로 또, 이와는 반대로 고고학자들과 또 조수들, 얘네들은 아이엔에이 출신의 얘네들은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한다고. 됐나요? 얘네들을 카탈로그 하기 전에 바로 그 보존을 위해서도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까 뭐였었어? 시간이라는 요소, 시간이라는 요인. 얘는 육 개월, 얘는 십, 뭐야, 십 년 이상. 내 말 이해가요? 그러면서 옛날 그 고고학자들이 발굴해 나가는 거잖아. 이해가요? 그리고 잘 봐봐. 내가 이제 원래 안 읽는데 봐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to interpret those find, 그러한 발견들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아까는 봐봐 얘들아. The find, the find 됐나요? The find 그 발견물, 요번엔 또 그러한 발견물 이거라고요. 지칭해서 내, 어, 말을 해준단 말이에요. 명사를. 자, 그러한 발견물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이제 뭐 해야 돼? Had to learn, 배워야만 했습니다. 이게 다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 내 말 이해가? 자기가 갖고 있는 자국의 언어만 갖고는 안 되고 러시아든 불가리아어든 루마니아어든, 내 말 이해가요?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 Without which, 이건 좀 이따 설명할 거야. 자, 일단 표시만 할게. 콤마 있어 없어? 있지. 어쨌든 여기 which 보이지? 분명히 보이지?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 이것도 알아나요? 그러면서 얘를 괄호로 묶습니다. 선생님이 다 이유가 있어요. 좀 이따 설명할 거예요. 자, without 플러스 명사인데요. Without이라는 건 특수가정법 중에 하나야. 내가 설명한다고 그랬어. 자, 그런 것이 없었다면 they would never have learned. 자, 이거요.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의 패턴. 내가 좀 더 설명한다 그랬어. 그들은 결코 the true nature of the site, 그 장소의 진실되고 사실적인 특성, 본성, 아니, 본질을 배울 수가 없었을 텐데 이거라고요. 반, 가정법은 반대라고. 없었다면 그랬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었지만 있었기 때문에 학습할 수가 있었다. 배울 수가 있었다. 알게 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이해 가니? 당연히 이것만 봐도 뭐야? 답은 확실히 점점 더 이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발견되는 게 아무것도 없대잖아. 말이 안 되잖아. 내 말 이해 가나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뭐 오 번은 뭐 더 이상 뭐 할 필요 없고요. 자, 그럼 선생님이 어휘 정리한 거 저기 as long as 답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겠지? 그 다음에 어? 이것도 표시해놨네. 맨 마지막 줄이요. 얘들아, 이거 숫자 다음에 이거 봐봐. 숫자 다음에 also가 나오면 얘는 뭐뭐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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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정도 이런 개념이야. also는 됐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 들어갈게요. 먼저 prominent부터 이 단어부터. 공간 활용상 일단 위에다 쓸게요. Prominent는 놀랄만한, 두드러지는, 유명한 뭐 이런 개념을 갖고 있어. 필기를 해서 끝날 게 아니라 반드시 자기 걸로 만들어. Remarkable, outstanding, noticeable, 네? Notable. 지금 선생님이 그 나열한 이 단어들은요, 안 쓰일 수가 없어요. 알아요, 얘들아? 분명히 다 보게 될 거야. 이 어휘들 여러분들은. 써서 제발 좀 암기를 해요. 어? 제발 좀. 자, 이제 두 번째. 선생님이 ask라는 단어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ask 동사가 이제 앞으로 수능 지문에서 여러분 이제 내신 대비 하겠지만 그 지문에서 어떻게 쓰는지. 자, 내가 make 동사 공식 만들어줬지. 알았냐? Make 동사 공식 만들어줬지. 너 오늘은 왜 또 잠바를 입고 있냐? 너 맨날 추, 그 추위 안 타잖아. 한재나. 근데 왜 오늘은 또 잠바 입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졸립지.
그래서 일어났어요, 제가.
어, 넌 아까부터 내가 진작 일어나라고 하려고 그랬었어. 아, 쉬는 시간 줬는데도, 이씨. 됐어? 볼게요. Make 동사도 내가 공식이 있었다 그랬지. Make 동사 몇 덩어리?
두덩어리.
벗어나질 않잖아. Ask도 안 벗어나. 백 퍼센트야. 자, ask 동사도 두 덩어리야, 얘들아. 잘 들어. Ask 동사도 두 덩어리거든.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이렇게 되는데, 자, ask 동사가 쓰였을 때 두 번째 덩어리 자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왔을 때, 알았나요? 이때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이때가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야. 알았어? 두 번째 덩어리 자리에 ask가 쓰인 상태에서 to부정사가 쓰이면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때 ask는 어떤 뜻이냐면 요청하다, 요구하다 이런 뜻이야. 무조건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알았니? 자, 그럼 이거의 반대말이 뭐야? 이거의 반대의 경우가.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어, 그렇지. 두 번째 장, 두 번째 덩어리 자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가 두 번째 덩어리 to 플러스 동사 형태가 안 보인다고 한다면, 알았어? 안 보인다고 한다면, 다시 안 보인다고 한다면, 두 번째 덩어리가 안 보인다고 한다면 이때는 직접 목적어로 온 거야. 알았니? 그럼 to부정사가 왔을 때는 당연히 앞에가 목적어가 되겠고 to부정사가 안 보일 때는 앞에가 간접 목적어가 되겠지. 오케이? 그럼 그때 ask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뜻, 주어는 물어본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알았어? 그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뭐 푼수 떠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어 글쎄 내가 장담하는데 내가 장담하는데 진짜 장담하는데 얘들아, make 동사 두 덩어리야. Ask 동사도 두 덩어리거든. 근데 두 번째 덩어리, 덩어리에 to부정사가 왔을 때는 오형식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 진짜 없어. 니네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어? 고등학교 올라가서 한번 봐봐. 한번 봐봐, 진짜로 있는지. 그냥 ask 동사면은 ask to be 이렇게 쓰이고요. 이렇게 끝이야. 알았니, 얘들아? 근데 내가 니네한테 자주 등장하는 동사들은 말을 해주잖아.
근데 갑자기 이걸 왜 했냐? 얘 때문이었어. 어디 갔어? 아까 그 위에 뭐가 있었어요? be asked to가 있었죠? 없었나요? 어? 어디 있었던 거야? 아, 있잖아. 네 번째 줄에들아. But 다음에 archaeologists are not asked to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게 어디서 파생된 거야? 이제 봐봐. 이거 다 썼지? 선생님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다. 이거 솔직히 답 찾는 거 위주로 간다면 금방 풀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봐봐, 얘들아. 이거였다는 얘기야. ask A to 플러스 동사 원형. 여기서 A라는 목적어가 앞으로 빠진 거야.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면 무조건 수동태야. 그러니까 이 ask가 뭐로 바뀌겠니? be asked 이렇게 바뀔 거 아니니? 그럼 to 부정사는 어디로 가니? 날라가니? 못 지켜보는데 바로 밑에 내려와야지. 그래서 니네들 눈에 보인 거야. 뭐가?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ask가 수동태로 쓰인 거랑 붙었구나. 이게 보이는 거지. 그러면 질문을 받는 게 아니야. 결국 앞에 있는 A라는 것은 to 이하를 하도록 요청을 받는다, 요구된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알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s long as 들어갈게요. 자, 이거 뭐, 그거 as long as. 여기는 화면이 안 보여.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할게, 얘들아, 얘들아. 알았지? 자, as long as라는 접속사는 자, as long as라는 접속사는 구분할 필요도 없고 지금 내가 말을 해준 것과 바꿀 수도 있다. As long as 또는 as far as 또는 as 대신 so far as, so long as. 됐나요? 이게 다 조건을 나타내고 그 외에 또 in, 이거 잘 봐. In so far 붙었어, 떨어졌어. 붙어 있죠. 그 다음에 as는 떨어뜨렸어야 돼. 됐나요? 요거는 밑에다가 in so far as 붙었어, 떨어졌어. 얘는 떨어져 있지. 그러니까 붙었었든 떨어졌었든 같이 쓸 수가 있다고요. 알아들어요? 얘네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 절을 이끌어요. 뭐뭐 하는 한 많이 등장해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약간의 뉘앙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다 똑같이 때리세요. 주어가 동사를 하는 한 이런 식으로요. 됐나요? 자, 삼십, 그러니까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문제 어떻게 푼다? 일 번은 답이 아니다. 일 번의 글의 흐름과 관련이 무조건 있다. 그래서 걔를 힌트 삼아서 글의 흐름을 파악한다. 답이 이 번이 되는 경우 좀 불안하긴 하지만 지금과 같이 이 문제와 같이 명확하게 답이 드러나 보이는 경우가 보통 선택지 이 번으로 온다. 그런데 마지막 팁. 도저히 나는 이 내용이 뭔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와, 해석도 겁나게 어렵고 못하겠어. 어차피 니네 틀렸다고 예상할 거 아니야. 맞잖아. 그때는 사 번으로 찍어라. 어차피 틀린 거잖아, 니네는. 그러지 안 그랬겠어? 그러니까 뭐야? 운 좋으면 맞는 거고 운이 안 좋으면 틀리는 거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일단 뭐 전투장에서는 일단.